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 두 절 말씀만 같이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멘.
네, 오늘은 아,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는데 또 하나님을 대변하는 천사와 씨름하는데 아, 끝까지 아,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야곱이 밤새워 새벽이 될 때까지 격렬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싸움의 결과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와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어떻게 보면 이제 불구가 돼버린 거죠. 야곱의 상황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 어떻게 허벅지 관절까지 어긋났으니 에서가 잡으러 오면 정말 도망갈 수 없게 된 겁니다. 실은요, 혼자 남았던 것은 다 예물도 먼저 다 보내고 가족들, 아내들, 자식들까지 다 보내고 혼자 남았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아, 자신만이라도 어떻게 보면 도망가야 되겠다. 나중에 어떻게 되면, 잘못되면 나만이라도 어떻게 도망가야 되겠다. 이런 얄팍한 계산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에 남았다는 거. 원래 앞장서야 되잖아요. 가장이 앞장서야죠. 그런데 남았다는 건 얄팍한 계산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에 보니까 아, 자기의 몸조차도 성치 않게 된 겁니다. 이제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님께 매달렸는데 어떻게 된 거죠? 여러분, 이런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뭐야, 하나님을 의지한데도 아, 뭔가 일이 더 안 풀리는 것 같아. 이럴 거라면 내가 괜히 기도했어. 괜히 새벽마다 기도를 열심히 했어. 어, 이렇게 더 상황이 나빠지는 걸 보니까 아, 내가 정말 왜 헛수고했는지도 모르겠다. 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자, 구체적인 사건의 진행을 좀 보면 야곱은 사람의 모습으로 온 천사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처음에는 좋게 이야기했겠죠. 내 상황이 이러니까 좀 도와달라. 그런데 그 천사와의 이야기가 잘 통하지 않았나 봐요. 그러자 천사와 씨름을 하게 되고 허벅지 관절이 어긋남에도 불구하고 천사를 놓지 않았다. 이게 오늘의 내용인데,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점은 하나님께 매달려도 고통은 지속될 수 있다. 아니, 오히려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 내가 괜히 기도했나 봐. 오히려 더 교회 나왔더니 더 어려워졌네. 근데 뭐예요? 그럴 수도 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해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교회 나와서 정말 열심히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면 일이 술술 풀릴 거야. 어, 그거는 다른 미속입니다. 우리 다 다른 데서 얘기하는 거지, 무속 신앙들이 얘기하는 거지, 교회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거죠. 오히려 고통이 지속될 수 있다. 그러나 그 고통은 결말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사실이에요. 중간에 포기하게 되면 후에 있을 축복도 보지 못한 채 실패로 인생을 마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 들어야 돼요. 교회 나와서 또 하나님과 사귀면서 기도할 때 오히려 뭐예요? 내가 기도하는 상황이 더 힘들고 어려워질 수도 있지만, 예, 무조건 딱 좋아지는 거는요, 저 무속신앙이라고 그랬어요. 예, 오히려 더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거칠 수도 있다. 그러나 그게 하나의 과정이지 결말이 아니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하여튼 예, 아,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실패로 인생을 마치게 될 거다. 이런 사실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야곱은 씨름 가운데 관절이 부러질 정도의 부상을 입고도 아, 천사를 놓지 않습니다. 필사적으로 있는 힘을 다해 천사를 붙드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야곱은 좀 무대포 같은 성격이 있는 걸 알게 됩니다. 야, 정말 무대포 같구나. 그러나 이런 자격 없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붙들고 통곡하면서 간구하면 하나님은 그를 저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열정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때로는 우리가 무대포같이 나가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를, 예, 그런 성격도 받아주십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하나 가르쳐 주시는 거는 기도는 끈질기게 하는 거다. 한번 안 들어주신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헛수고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설득할 이유를 찾고 가져 올라가서 하나님을 귀찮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게 기도라고 그랬죠. 우리 아브라함도, 아브라함의 기도 우리 살펴봤잖아요. 끈질기게 하나님과, 사실 하나님과 어떻게 우리가 어, 토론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끝까지 간구하니까 소돔과 고모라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양보하는 모습도 보여준다. 그게 바로 기도였죠. 자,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도 아시잖아요. 불의한 재판관이 과부가 찾아와가지고 난 너무 귀찮게 하니까 아유 내가 너무 귀찮아서 들어줄게. 그런데 하물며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아, 우리 성도들의 간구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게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끈질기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야곱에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포기하면 안 되는 거죠. 주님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뿌리치고 가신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분을 붙잡으면 우리와 씨름을 해주시는 분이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처음에는 노 했지만 우리가 끝까지 붙들고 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처지를 또 살펴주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겨 그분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끝까지 기도하라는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 앞으로 나가는 거죠. 자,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왜 하나님의 사자는 야곱을 결국은 축복할 것인데 처음부터는 하지 않았을까? 그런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단순히 어떻게 하나 시험하려고 그랬을까요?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었을까? 이십육 절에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가게 하지 않겠다. 떠나려는 천사와 떠나지 못하게 하는 야곱의 씨름이 끝나지 않는 이유가 뭘까라는 겁니다. 자, 이 이유가 뭘까? 아니, 그리고 나중에 천사가 복을 주려면 처음부터 좀 해주지 왜 끝까지 이렇게 힘들게 했을까? 자, 일단 누구에게 문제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누구에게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질질 끌게 됐을까요? 네, 야곱이죠. 천사에게는 문제가 없습니다. 야곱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왜 천사가 야곱을 축복하지 않았을까? 이는 단순히 야곱을 시험하려는 게 아니라 야곱이 어떻게 하나 이렇게 씨름하면서 그걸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야곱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한 과정이 여기 씨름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이해됩니까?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이 씨름의 과정, 이 고통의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천사가 축복을 해주려고 해도요, 야곱의 그만한 축복을 받을 만한 재목이 되지 않았어요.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자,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지금 딱 들어주면요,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오히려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기다리고 또 기다리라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받는 게 우리에게 독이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과정이 필요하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요, 받을 만한 재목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들어주면 또 야곱은요, 예전으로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여전히 야곱은 엉터리였고 자격이 없었다는 거예요. 야곱에게 문제가 없었다면 천사는 만나자마자 축복하고 떠났을 거예요. 그래서요, 이번 야곱과의 씨름의 목적은 이런 엉터리 신앙의 야곱을 믿음의 신앙인으로 변화시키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영어가요, transform입니다. 이 transform하고 체인지하고 어떻게 다르냐? 체인지는 그냥, 아, 그냥 모양이 싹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transform은 완전히 거기 안에 있는 성격이랑 이런 게 확 바뀌는 거예요. 그래요. 요번에 이 야곱과 씨름하는 목적은 단순히 뭐 그냥 이랬다 저랬다의 변화가 아니라 야곱의 어떤 인격, 야곱의 어떤 성품, 이게 완전히 변화하는 사건이 오늘 바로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처음부터 축복하는 게 아니라 밤새 갈고 닦아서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하, 왜 처음부터 탁 축복하지 않았을까? 왜 이렇게 이런 씨름의 과정이 필요하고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는 그런 고통이 찾아왔을까? 왜요? 야곱을 정말 야곱으로 만들어주신 과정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도 이와 비슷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를 시험하려고 하나님을 믿고 잘 따르나 그렇지 않나 시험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 더 나아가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그런 사람으로 만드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고난이 찾아온 이유는요, 여러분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어 주시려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이런 힘든 시간을 보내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체인지가 아니라 transform이 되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삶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못된 기질, 한번 마음먹은 것은 어떻게 해서라도 이루고야 마는 그 성격을 바꾸시고 또 사기치고 속이는 그 기질을 지금 꺾으시는 겁니다.
사기꾼적인 기질을 꺾지 않는 이상 이 세상에서 크리스천으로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강한 자아가 깨어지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실패할 겁니다. 믿음은 단순한 고백에서 그치지 않고 삶으로 드러나는 아, 신앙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삶으로 드러나지 않는 신앙은 잘못된 신앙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걸 만드시기 위해서 오늘 야곱과 씨름하고 때로는 허벅지 관절을 부러뜨리기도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고 계실지 모릅니다. 우리의 강한 자아를 패대기 치면서까지 깨뜨리기를 원하신다. 여러분도 한번 돌아보세요. 자기의 아, 지난 과거를 돌아보세요. 이렇게 패대기 쳐지지 않았으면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런 극도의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았다면, 편했다면 왜 이렇게 교회에 나왔겠어요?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었겠죠. 근데 돌아보니까 그 어려움과 고난이 때로는 내 모든 자아가 패대기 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하나님을 찾게 되고 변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오게 되는 계기가 되고 있는 거죠. 우리와 씨름하면서 너의 그 말도 안 되는 자존심과 고집을 버리지 않는다면 너의 인생은 낭비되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버리지 못한 자존심이 있다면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내려놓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또다시 내팽개칠 수 있고 혼날 수도 있고 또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못하러 다 예? 혼나고 나서 바뀌는 거 다 바보 같지 않아요? 그 전에 바뀌어야죠. 그래서 내 강한 차를 다 내려놔야 오히려 다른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내 방식과 내 생각과 내 논리를 절대 포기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언제 그것을 꺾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지 아십니까? 도저히 도망갈 수 없을 정도로 구석에 몰렸을 때, 관절도 부러지고 도망칠 재주도 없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게 되었을 때, 그때 울고 불고 애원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해서라도 우리를 당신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과정이 야곱에게도 너무 필요한 일이다.
자, 그래서 바라기를 우리 또한 고통을 감내하며 온전한 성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혹시 씨름의 과정 가운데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리고 허벅지 관절이 다 부러질 정도로 지금 몸이 성해야 되잖아요. 안 그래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아니 자기 아내까지 자식들까지 다 방패 삼아 삼아가지고요 다 보냈어요. 그럼 뭐예요? 지금 남아가지고 좀 기회 봐서 엿보면 나라도 좀 살아야지 그런 얄팍한 마음으로 지금 있는 거예요. 자기가 받았던 예물도 다 처음부터 우리도 얼마나 계산적이어서 조금 안 좋은 것부터 이것만 먹고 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이렇게 보냈다가 아예 안 되겠다, 좋은 거 자기 제일 좋은 거 제일 뒤에 놓고 그리고 가족들까지 다 보내고, 야, 내가 빨리만 도망갈 수 있으면 여기서 모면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데, 아니 그런데 하나님하고 천사에 기도하고 씨름하고 있는데 허벅지 관절을 쳐버리네. 여러분 이 고관절 이렇게 이런 데가요, 예, 안 좋으면 어떻게 해요? 걷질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낙상사고를 제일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어르신들 모시고 하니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넘어지는 거예요. 왜 넘어져서 이렇게 다치면요 다시 못 일어나요. 그러니까 오늘 야곱은요 이제 앞으로는 정상적으로 걷지도 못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갔는데 오히려 이렇게 쩔쩔쩔쩔. 그런데 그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혹시 야, 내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라 여기시고, 오늘 야곱처럼 혹 내가 절지는 모르지만, 혹 내가 무릎이 아프고 또 허리가 아프고 내 여러 가지 좀 힘들고 어려운 삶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럼에도 거기에서 하나님을 붙듦으로 말미암아 진짜 야곱이 되는 길, 진짜 성도가 되는 길로 나아갈 수만 있다면 그것도 감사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함께 우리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신앙이 한 차원 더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아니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기 원합니다. 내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과정의 길이고 이게 축복의 길이고, 야곱이 사기꾼에서 정말 신앙의 정말 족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었구나. 나의 모습도 여기서 찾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게 찾아온 이 어려움과 문제와 고난이 오히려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과정에 있구나. 이런 마음으로 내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야곱처럼 승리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야곱에게는 너무나 힘들고